독해 211일차 9번 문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여기 있네요. 그죠? 빈칸을 먼저 보시면, 그죠? 그는 사이에 있었다. 그죠? 첫 번째 사람들 사이에 있었다. 제안했던 뭐라고? 갈로가, 그죠? 크게 결정을 한다. 갈로가 뭔지 모르겠지만 이 갈로가 크게 결정을 하네요. 그 고통의 수준을 뭐 한다? 갈로가 결정을 한다. 그럼 마지막 한 문장 남았습니까? 그죠? 여기서 결정적인 힌트를 줄 수 있으니까 이걸 보겠습니다. 군인들에게, 그죠? 갈로다, 그죠? 갈로가 의미한다. 부상이죠, 그죠? 이 부상은 뭐 한다? 의미한다, 그죠? 생존하는 그 전쟁, 그죠? 생존. 전쟁에서 생존하는 것이고 무엇을? 그 집에 돌아가는 것을, 그죠? 의미한다 나왔네, 그죠? 군인들에게. 그리고 뭐다? 그는 첫 번째 사람이었다. 제안하는 거, 그죠? 제안하는 거. 뭐 그런 말이 왔네요, 그죠? 뭐 일단 이렇게 왔으니까 요거 가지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2차 대전 동안에, 그죠? 2차 대전 동안에, 의사네, 그죠? 의사가 있었는데 의사 이름이 이 사람이다, 그죠? 이 사람은 주둔하고 있었다. station이니까 주둔하다 하면 되겠네, 그죠? 머무르고 있었다, 그죠? 이탈리아의 그죠? 뭐 여기에. 거기서 그는 뭐 했다? 치료했다. 201명의 부상당한 군인들을. 그는 기록했다. 그의 teammate, 그죠? 그는 관찰했다. 단지 4분의 3의, 그죠? 부상당한 병사들이 요구했다. Pain medication, 그죠? 뭡니까? 고통의 약, 그죠? 그러니까 4분의 3만이 뭐한다? 통증, 고통을 느끼지 않도록 하는 거죠. 통증 완화제를 요구했다, 그죠? 단지 뭐다? 단지 4분의 3만이. 비록, 그죠? 그들이 뭐한다? 겪었지만 심각한 부상을, 범위가 뭐다? From부터 to죠, 그죠? Penetrating가 통과하는 부상이네, 그죠? 관통한 부상이라든지, 그죠? 관통을 입은 부상. 또 뭐 있습니까? 그죠? 또 확장되어진 수술의 상처, 그죠? 광범위한 수출, 확장된 수출 상처니까 광범위한 수출 상처부터 뭐까지 이런 범위에 있는, 그죠? 심각한 부상을 당했을지라도, 그죠? 4분의 3만이 뭐 했다? 통증 치료를 요구했다, 그죠? 다 요구한 게 아니고, 위치는 뭐 했다? 비교했다, 그죠? 이 사람을 비교한 거잖아요, 그죠? 비교했다. 이러한 관찰을 치료, 그의 시민 환자들과, 그 민간인, 그죠? 환자들하고 비교를 했네요, 그죠? 민간인 환자들하고 비교했다. 뭐 했던? 다쳤던 어디에서? 모든 종류의 사고에서. 그리고 그는 발견했다. 사람들, 어떤 사람들?
시민의 부상이니까 우리가 일상적인 도시에서 생기는 부상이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살아가는 부상, 민간인 부상, 그죠? 군인들의 이 전쟁터 부상이 아닌 이 부상에 있는 사람들은, 그죠? 뭐 했다? 요구한다, 그죠? 보다 많은 의학을, 그죠? 뭐보다 군인들, 부상당한 군인들보다 전쟁터에서, 그죠? 이 했던 것보다도, 그죠? 더 많은 뭐 한다? 약을 요구한다. 비치는 뭐 했다? 결론을 내렸다, 그죠? 어떤 결론을 내렸다, 그죠? 어떤 직접적인 관계는 없다. 그 심각성에 대해서, 그죠? 그 상처의, 그리고 그 고통의 그 강도에 대해서는 어떠한 연관성이 없다. 그는 첫 번째 사람 중에 하나다. 제안했다. 갈로가 크게 결정한다. 고통의 수준이니까 마음이 되겠죠, 그죠? 내가 많은 뭐 돌아갈 수 있다든지 이런 거, 그죠? 뒤에서 부연 설명하잖아요. 이런 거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군인들에게 부상이라는 것은 의미한다. 전쟁에서 생존하고 집으로 돌아가서 이런 기분 좋아지는 거, 그죠? 이런 것이 뭐한다? 고통을 덜어주었다. 뭐 이런 이야기가 되겠네요, 그죠? 약, 사용되어진 약의 종류는, 그죠? 치료를 위해서 아니죠. 그게 아니고 마음, 기분이죠, 그죠? 이전의 경험, 심각한 부상 이전의 경험이 아니고요. 의미, 우리의 마음이, 그죠? 부상에게 주는 의미다, 그죠? 마음이 주는 거, 그죠? 마음이, 그죠? 이 부상에게 주는 의미는 크게 뭐한다? 고통에 미친다. 그러니까 우리 마음에 따라서 고통이 달라진다 이 말이다, 그죠? 방법, 돌보는 사람이 그 환자들하고 상호작용하는 중요하겠지만 이런 이야기가 안 나왔죠, 그죠? 질, 의학 정보 주어졌던 환자의 이런 것도 아니고, 그죠? 답은 뭐가 된다? 이 마음이 어떻게 주어졌냐는 거겠죠. 그래서 답은 뭐가 된다? 3번이 되겠네요. 한 문장 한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안에, 2차 세계대전 동안에 뭐뭐라고 불리우는 의사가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 그죠? 는 뭐 called라고 써도 괜찮을 거고, 그죠? 헨리 비치라고 불리는 의사는 주둔하고 있었습니다. 이탈리아의 여기에, 그죠? 거기에서, 그죠? 거기에서 그는 치료했습니다. treat, 이때는 치료하다라는 말로 사용했다, 그죠? 201명의 부상당한 군인들을 뭐했다? 치료했습니다. 그죠? 기록하면서, 그죠? 기록할 때, in ing가 뭐뭐 하는 때 혹은 뭐뭐 하는 동안에, 기록할 때, 기록하는 동안에, 그죠? 그는 관찰했습니다. that 이하를. 단지, 그죠? 단지 4분의 3, 그죠? 4분의 3의 뭐네? 이 부상당한 군사들의 4분의 3, 병사들의 4분의 3만 요구했다. 뭐다? 고통의학을 요구했다. 그죠? 통증 치료제를 요구했다. 왜? 4분의 1은 집으로 돌아갈 거니까 괜찮다. 그죠? 비록 뭐뭐일지라도 뭡니까? 주어 동사. 그들이 고통을 겪고 있었을지라도, 그죠? 심각한 부상. Range from to죠. 그죠? 어디, 어디, 에서 어디까지의, 그죠? 마다 범위에 이르는 부상, 그죠? 관통상, 관통했다는 거죠. 총알이 관통한 부상이라든지 해서 확대되어진 수술 상처, 그죠? 전반적인 수술 상처, 그죠? 확대되었죠. 이 사람은 비교했다, 그죠? 비교를 했어요, 그죠? 이러한 관찰, 그러니까 군인들의 관찰하고 치료, 그의 시민 환자들, 그죠? 시민 환자들이니까 민간인 환자들, 그죠? 어떤 사람들 상처를 입었던 모든 종류의 사고에서, 그죠? 모든 종류의 사고에서 확인되면서 꾸며주는 거죠. 그 민간인 환자의 치료하고 이 두 개를 A와 B를 뭐 했다? 비교했다. 그리고 그는 결론을 내렸다, 그죠? 사람들, 어떤 사람들, 민간인, 그죠? 상처를 입었던 사람들이 뭐한다? 요구했다. 보다 많은 의약품을, 뭐보다? 군인 전쟁터에서 부상을 입은, 그죠? 군인들보다, 군인들이 했던 것보다 더 많이, 그죠? 요구를 한다. 뭐를? 의약품을 더 많이 요구한다. 더 많이 고통을 느낀다. 그죠? 군인들은 많다. 이제 지금 부상당한 것은 집에 갈 수 있으니까 좀 마음이 편해지고, 아, 이제 집에 갈 수 있겠구나 하니까 덜 아프다. 이 말이네. 그죠? 결론을 내렸다. 그죠? 있다. 어떤 직접적인 관계도, 그죠? Between and, 그죠? A와 B 사이에 직접적인 관계는, 그죠? 없다. 그죠? 어떤 관계? 그죠? 심각성, 그 부상의 심각성과, 그죠? 고통의 강도에 관한 어떠한 직접적인 연관성도 존재하지는 않는다. 그죠? 그런 거는 없다. 그죠? 그는 그런 사람 중에 하나였다. 첫 번째 사람들 중에 하나. 제안했다. 그죠? 처음으로 제안한 사람들 중에 하나였다. 역시 다 뭡니까, 이게? 그죠? 접속사가 되겠죠. 그죠? 접속사. 의미, 그죠? 어떤 의미? 어떤 명명동이죠. 그죠? 네, 이게 생각되어 있고, 그죠? 우리의 마음이 주는, 그죠? 누구에게? 그죠? 우리의 마음이 주는 의미, 누구에게? 부상당한, 부상, 상처에게 주는 그 의미는, 그죠? 크게 결정을 한다. 이 의미가 결정하는 거죠. 수준, 고통의 수준을 결정한다. 그죠? 어떤 의미를 가지느냐, 그죠? 부상당한 군인들에게 부상이라는 것은 의미한다. 그죠? 뭘 의미한다? And 기역과 니은을 의미하는 거죠. 하나가 뭘 의미하고 하나가, 그죠? 전쟁에서 생존한 것, 그리고 뭐다? 집에 돌아갈 것. 그러니까 이런 게 경쟁적인 요소가 있으니까 뭐한다? 덜 아프다 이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일반 우리 민간인 부상보다도, 그죠? 역시 반복 반복해서 학습하시기를 바랍니다.